안녕하세요. 오늘은 백스윙 드릴 두 가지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아마추어 분들이 백스윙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이 백스윙을 크게 많이 하는 실수 두 가지를 어떻게 교정하고 어떤 식으로 느낌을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로 백스윙 때 손이 이렇게 몸쪽으로 많이 붙거나 이렇게 오버스윙 좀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을 위한 드릴 연습입니다. 왼손은 기존 그립 똑같이 잡으시고 오른손은 요 샤프트 있는 부분, 그립이 시작되는 부분 밑에 샤프트 있는 부분을 잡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오른팔이 넓게 달라붙는 느낌이 아니라 오른팔이 조금 더 넓게 왼팔이랑 같이 펴져 있는 느낌을 가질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접거나 백스윙이 팔 간격이 유지가 안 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드릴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연습하냐면, 자, 어드레스 아까 알려드린 이 상태로 잡으시고, 자, 백스윙을 쭉 해서, 자, 왼팔 지금 보면 쭉 펴져 있죠. 이 상태에서 그립을 내려 잡습니다. 이런 식으로 나눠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 뭐 처음에는 공이 뭐 잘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지만 그거에 너무 크게 상관하지 마시고 내 느낌, 이 몸이 왼팔이 쭉 펴지고 손이랑 몸이랑 간격이 좀 유지되는 이런 느낌을 몸에 익히면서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한 드릴의 방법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쳐볼게요. 요 밑에 샤프트 있는 부분 잡아주시고, 자, 백스윙. 어우, 쭉 늘어난 느낌이 너무 많이 나요. 스윙. 자, 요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시면은 훨씬 더 백스윙이 좀 짱짱하게 늘어난 느낌, 회전력도 좋아지고 이 손이랑 몸의 간격, 그리고 뭐 오버스윙이라든지 요런 간격을 유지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이 방법 연습 한번 따라해 보시고, 자, 두 번째 드릴 방법은 이 채 하나랑 이 벽이 필요한데요. 이 백스윙을 했을 때 중심이 많이 이렇게 들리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드릴이에요. 근데 많은 분들이 백스윙이 넘어가고 이제 백스윙이 어려워하시는 분들 특징이 이 틀을, 이 축이 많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거나 앞뒤로, 위아래 앞뒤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거를 잡아낼 수 있는 드릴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채를 이 그립 한 한 10cm, 10cm나 한 15cm 정도, 반 정도가 이 왼쪽 어깨보다 조금 더 나오게 세팅을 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어깨 라인에 댑니다. 이렇게 어깨 라인에 대주시고, 자, 머리가 벽에 닿을 듯 말 듯하게 대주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그립이 몸이 이렇게 들려버리면 이 그립이 벽에 닿을 거예요. 자, 머리축 그대로 잡아주시고 그립이 약간 닿을 듯 말 듯하게, 하지만 닿지 않는 게 좋겠죠. 축이 일어난다거나 그러면은 벌써 그립이 벽에 닿습니다. 이런 느낌으로, 이런 느낌으로. 자, 그렇게 되면은 정면에서 보시면 이런 이미지가 될 거예요. 그래서 머리축은 머리축대로 약간 닿을 듯 말 듯하게 해서 축은 축대로 잡아주시고, 이 어깨 회전의 움직임, 어깨 회전의 움직임이 기울기를 최대한 잘 유지할 수 있게끔 반복 연습해 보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거를 이제 반대로 다운스윙을 할 때 움직임도 도움이 되겠죠. 반대로 똑같이 이렇게 나오게 해주시고, 역으로 이런 느낌으로 살짝 닿을 듯 말 듯하게 똑같이 일어나시거나 들썩거리시는 분들은 가다가 이렇게 그립이 벽에 닿을 거예요. 자, 오늘 소개해드린 이 백스윙 드릴 두 가지, 넓게, 벽, 요 두 가지만 잘 알아내셔도 공간 넓게와 축, 위아래, 좌우로 왔다 갔다 하지 않는 느낌을 얻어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연습하시는데 꼭 사용 한번 해보세요.